샬롬, 구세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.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스포켄 강과 다운타운의 view를 한눈으로 볼 수 있는 kendallyards라는 동네입니다. 이곳엔 강을 따라 산책할 도로 사이에 음식점, 카페, 숍들이 있는 것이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렇게 좋은 산책로에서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을 나눕니다. 히브리서 십삼 장 십사 절의 저자가 말합니다. 사실 우리에게는 이 땅 위에 영원한 도시가 없고 우리는 장차 올 도시를 찾고 있습니다. 이 말로 주를 믿는 자들은 이 세상이 아닌 주님과 함께할 천국을 소망하며 사는 자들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소망합니다. 이렇게 아름다운 곳도 천국과는 비교할 수 없죠. 샬롬.